자, 하지 말라지. 코 바르지 말라지. 코 바르지 말고 여기만 바르라고. 자, 깨 있는 부분만 바르세요. 자, 안경 한 번씩 쓰고 대화 한번 볼게요. 언니 염색했어? 응, 했어. 비립종. 맞아, 비립종. 비립종 생긴 게 이게 커졌어. 안녕하세요. 기차 타고 왔어요? 아니야. 픽업을 한다 그랬어. 우리 동백이, 우리 팬 동생이 카카오 택시 불러준대. 그 타고 언니 우리 집 앞까지 와 그러더라고. 거기서 인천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<laughs> 내려가는 거래. 내려가는 거. <laughs> 내려가는 거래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또 남친은 또 나 생각해가지고 누님 내가 모시러 갈까 그러는 거야, 아침 일찍. 그랬더니 여친이 그러더래. 그냥 쉬어. 그러더래. <laughs> 쉬어. 그러더래. <laughs> 내가 뭐라 했더라. 고양이 지 생각하래. <laughs> 내가 그랬어. <laughs> 쉬어. 그러더래. 그래가지고 언니 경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모시다 줄게요. 그래 태워다 주세요. 그러니까 온대. 그 내려가야 되니까, 내려가는 길이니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내려가야 돼. 그래서 카카오택시 뭐 8시 불러준다 그랬는데 큰일 났네. 너 언제 화장하니? 에? 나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. 지금 내가 이렇게 노가리를 깔 시간이 없다. 내가 빨리빨리 해야 되겠다. 세상에. 똥도 못 싸가네. 자, 이렇게 해서 뭘 발라야 되냐? 자, 이게 이것이 아닌데. 좋은 거 있는데. 아, 바르는 거 좋은 거 있는데. 컴팩트. 이건가? 자, 이게 좋은 건데. 컴팩트 발라줍니다. 이거 안 바르면 이거 아주 물광 피부 딱인데 그냥. 근데 발라줘야지. 어우, 세상에. 분칠하는 거 정말 짜증난다 그냥. 이런 거. 가을 겨울에 얼마나 좋은데 여름에 꼭 화장이 생기더라. 나는 꼭 있잖아. 봄, 가을은 냅두고 꼭 있잖아. 여름에 땀 차는 날이 화장을 생겨 이렇게. 남자를 만나도 꼭 있잖아. 네 더운 날 여름날. 가발 쏘 나갔다가 애들이 기절하 도망갔잖아 남자애가. 아이씨. 내가 그런 걸로 왜 방송에다 얘기했을까. 아따, 나는 코미디야. 내 인생 자체. 자, 이렇게 해서 이걸 갖다가 이때 발라. 살짝 코는 살짝 발라줘. 내 개기름 낀다 보면 얘기했다. 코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그 다음에 뭐야? 그 다음에 코 반짝이 이거 있어. 이거 반짝이 이거 발라줘야 돼. 콧대에다가 반짝이 발라주세요. 풀꽃언니는 화려한 화장법이에요. 자체가 화려해. 생긴 게 화려하게 생겨가지고. 자, 화려한 화장법. 자.